하시잖아요.
아, 그건 사랑앓이, 사랑앓이. 사랑앓이는 진짜 못 듣겠습니다. 예.
아니, 잠깐만.
발해를 그럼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돼 내가?
처음부터 노래를 하면은 해주시는 거야.
<clears throat>
해주실 수 있어요?
아시는 분, 기억나시는 분?
어머.
저 다 이거 봐, 절반도 안 된다.
진짜로?
해줘요.
전주부터?
할수 처음부터.
맨 앞에 전주부터? 아니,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아시는 분들이 다 할 수 있다 이거죠?
네.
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?
할 수 있어.
예, 인트로를 줘봐요. 예, 처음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해. 인이어 빼고 들을게요. 큐. 그래, 뭐 없어.
TISLAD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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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섭외하셨어요. 급조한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이게 원래 있었다고?
네.
전주 반 지나고 나서부터 FT 아일랜드를 외치는구나.
네.
우리 음악 방송할 때도 이거 했어요?
네.
진짜?
진짜?
네.
그러면 나 1절까지 우리가 불러볼 테니까 그러면 원래 있던 거 해주세요.
네.
아, 또 원작자가 여기 계시니까.
우와, 신기하다.
자, 다시 한번 갈게요. Let's go.